아, 가고 싶다. 둥. 돌몽이가 본 게 아주 히트긴 해. 아주 히트 효자요, 돌몽이가. 다 투명해진 거야? 보이지가 않네. <laughs> 보이지 않아 아직도. 보이지 않아 아직도. 물 하나 떨어질 수도 있는데 물, 그죠? 그래서 일부러 자석 버렸어요. 제왕 쉴드를 만들어라. 냅두고 막아이! 슛! 쭈르! 냅둬? 막아주겠지. 빨아먹을게요. 여무디게 빨아먹어야지. 계속 뒤에 있는 카트는 쓰기 힘들어요. 위로 꾸준히 올라가는 카트를 타야지. 불도저 궁금하긴 하다. 1등에서 바리게이트 먹으면 부스터 획득하는데. 슛! 와, 개느리다. 오, 바리게이트! <laughs> 바리게이트. 바리게이트. 슈르? 이 바나나도 먹어야 되는데. 아우, 바나나 먹어! 물폭탄 맞으려고 일부러! 일부러야! 매력쟁이 안 꼈거든. 물 맞고 바나나 바닥에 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전력 줄여버렸죠. 부활이! 부스터! 이야! <laughs> 여거거든! 여거거든. 살려주세요. 앙. 나 누구 우주선 걸린 줄 알고 우주해지 써줬는데 괜히 써줬네. 아, 왜 그러세요? 인생 망했잖아. 딱 한 번 맞았다고. 참. 바리게이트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바리게이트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 바리게이트를 찾아주세요. 바리게이트를 찾아주세요. 그럼 얘도 미사일 막아. 그렇지. 이 바리게이트 내가 먹어야 돼요. 이 환자 살릴 수 있습니다.
이런 못 먹지. <laughs> 이런 바리게이트 없어졌잖아. 못 먹어 이러면 상했어. 에이, 상했네 이거. 상했어. 불미사일 불미사일 불미사일. 나 후반은 진짜 괜찮았는데. 전갈 전갈. 자, 이 물 써가지고 다 떨어뜨릴 거예요. 저도 말이죠. <laughs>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풀어서 날아가는 겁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와, 물질해. 이 황금자석은 누가 쓴 걸까? 아, 그런가 본데. 저기죠. 저기 그거 있잖아. 근두니, 그 두은두니. 쫓아가. 아, 제발 자폭자폭아. 너 일로 가야 되잖아. 잘 먹게요. 물폭탄이다. 이러면 기차는 기차 부스터 먹었을 거고. 나 지금 악마 방어 됐는데, 일반 악마네. 일반 악마. 올라가야 돼. 쫓아가야 돼. 야, 삭제당했다 이 앞사람. 제왕이를 안 키고 달리고 있긴 하거든? 일단은 제왕이. 자폭 터진다. 나 맞기 싫어! 벽에 붙어. 일반 미사일이겠지? 막았다. 그냥 가이! 막아이! 슝슝 두둥 두두둥. <laughs> 캐리. 또 전에 했던 얘기 또 하는 건데, 아이템전이라는 컨텐츠는 항상 출발 부스터 빠른 거, 항상 새로 나온 카드, 항상 새로운 펫이라든지 메타적인 펫을 끼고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나 유리한 게임으로 흘러가잖아. 확률적으로도 그렇고 이 카트가 이 펫의 능력으로 카운터가 쳐진다 막 이런 식으로 굴러가는데, 나는 그렇게 다 사왔던 것도 아니고 짜잘짜잘하게 맞아보면서 싸워보면서 리뷰하면서 이건 사야겠다 말아야겠다 이렇게 해왔어가지고 이제서야 플레이 포인트 다이아몬드 등급 공짜로 무과금으로 찍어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루베가마도 이렇게 해서 님들 물폭탄 강의라든지 템순환이라든지 순위회복, 그리고 1등에서 버티는 모든 카트들, 모든 막 공격수 카트들 이런 걸 리뷰를 하는데, 님들은 이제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냥 항상 새로운 거 사면 이기는데 그게 무슨 실력이고 템전임?
그냥 운 좋으면 이기는 게 템전 아님? 약간 이런 식으로 아이템전에 대해서 그런 발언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냥 운으로 게임하는 거 아니냐 그런 발언. 운도 있겠지만 그 운을 어떻게 쓸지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거든. 나는 그 전략을 파는 사람이고 님들보다 조금 더 빨리 체크할 뿐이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물걸이도 남들은 물 그냥 던졌는데 일반 물걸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내가 타보니까 아니야. 일반 물걸이보다 더 긴데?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라고요? 내가 딱딱딱 맞춰서 알려줘. 물 여기서 떨어지잖아. 엥? 진짜네? 이래요. 그래서 나는 원작이라는 걸 해보질 않았어. 나 이 카트 이거 첫 경험이에요. 저도 운 50 전략 50, 운 55에 전략 45 정도. 그러니까 전략이 45 정도 들어간다는 게 나는 이게 게임이 어렵지 않다는 거야. 운이 조금만 있으면 그걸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한 전략만 탁, 메타적인 메타 인지도, 메타 파악 능력 그 정도만 숙지하고 있으면은 탁탁탁탁 그냥 승률 밟아가면서 이길 수 있는데, 막 고양이 물파리 지금 8개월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한 개 던지는 사람, 앞에 스팅거인데 뭐 공격을 주는 사람, 아직도 브리핑 안 하는 사람, 게임이 5년이나 됐는데 물걸이 몰라가지고 물폭탄이다 브리핑 누르면서도 본인이 뭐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 되게 많단 말이죠. 이게 뭐지? 물걸인가? 이게 뭐 지금 공격을 왜 하면 안 되는 거지? 왜 나는 공격을 했는데 상대방이 맞질 않지? 왜 우리 팀이 죽어나가지? 내가 공격을 하나 던져서 죽어나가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몇 없어. 그래가지고 와, 이거 너무 답답하다. 게임이 나만 이렇게 열심히 하나? 나만 진심으로 하나? 이런 생각 들 때가 좀 한두 번이 아니긴 해요. 그래서 아이템 유튜버가 성장을 못하는 이유가 내가 뭐 재미없어서? 아니면 내가 무과금이어서? 모든 걸 다 구매하면서 무과금이라고 하면서 만건전지 이상 있으면 무과금이면 안 되는 거야? 약간 그런 인식들이 있더라고. 나는 항상 뭐 현질해가지고 이거 사고 싶어서 영건전지까지 막 허우적거리면서 모든 걸 구매하는데 너는 13,000건전지 갖고 있으면서 다 구매하잖아 라고 하면은 오산이에요. 뭐 펫도 뭐 이거 다 안 샀어요. 나루 배지 이런 것도 없고 도라몽키도 사진 않았는데 최근에 슈퍼입구 쿠폰으로 영구로 받았던 거고 선물로. 그리고 플라잉 펫도 메이플 디즈니 출부 100짜리잖아. 그리고 전 견인 펫은 구매하지 않고 막 가릴 거 가리면서 산단 말이죠. 플라잉 펫은 8개월에 한 번씩 갈아 껴라. 그리고 뭐 대장 카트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스피드는 아이템전은 스팅거처럼 독자 카트라는 게 있어. 내가 봤을 땐 그건 대장이라기보단 독자로 가는 것 같아. 독자가 얼마나 독하게 태어났냐에 따라서 게임을 뭐 1년 동안 아무것도 안 사도 된다 막 이런 체감. 그리고 지금도 <laughs> 보시면 스팅거 맞겠다고 아이스크림 펫, 파괴광선 타이틀, 도우퍼피 펫, 여기 도라몽키 펫, 베이비 드래곤 펫, 스팅거 막기 위해서 태어난 펫들이 한두 가지냐고. <laughs> 그래서 근데 이제는 내가 봤을 땐 스팅거를 발, 다리, 어깨, 무릎, 발까지 이렇게 다 견제를 하려다 보니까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가 또 있었어. 불미사일 안경, 플레잉 글라스. 이게 너무 근본적으로 문제였어요 사실. 오일리 칼레이도라는 독자 카트를 만들어버리고 스팅거라는 카트를 만들어버리고, 오일리를 죽이기 위해서 불미사일 고글을 만들었고, 스팅거를 죽이기 위해서 여기 5개에서 6가지 정도의 펫이나 그런 걸 자꾸 만들고 있고, 카트라든지. 카트도 많이 만들었네. 그러고 보니까 저기 현무 만들었지, 노티드 도넛 박스 만들었지, 지금 또 소멸악마 방어하는 뭐 그런 거, 그런 카트들 계속 만들고 있고. 제가 물풍선 들고 있는데 팀순환 하려고 하는데 앞에 팀이랑 상대가 있을 때 팀이 쉴드가 없는데 들고 할까요? 희생을 감수해야 될까요? 그건 내가 딱 설명해 줄 수 있어. 당신이 제왕 쉴드가 안 켜져 있어. 그러면 써야지. 나한테 공격 들어올 때 써야지. 공격 들어올 때. 그건 어쩔 수 없어. 팀 킬 감안하면서 쓰는 거야. 그럴 때는 오, 야 미안하다 이러면서 내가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 이렇게 가야지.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다음이 내가 이 제왕 쉴드로 어떤 포텐셜을 더 일으켜낼 수가 있냐, 더 끌어올릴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야. 근데 이제 당신이 말하는 그런 상황들을 원하면은 영상을 찍어서 나한테 피드백 받아야 돼요. 그걸 얼마에 받는다? 한 달에 3만 파운드. 멤버십 가입 3만 파운드 해가지고 저 영상 지금 이렇게 찍었는데 우리 나 팀이랑 이렇게 했거든요. 뭐가 문제죠? 나 왜 다 져요? 이기는 건 왜 이겼어요? 아, 이기는 건 이렇게 해서 이것 때문에 이겼고요. 진 거는 여기서 조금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여기서 이렇게 좋아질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 딱, 야, 전에 내가 알려드렸던 그 부분 이걸 딱 씹어주니까 바로 좋아지시네. 그래서 이제 3만 파운드 가입 안 해도 되겠다. 그만해라, 그만해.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 멤버십 가입하지마. 나 이렇게 간다고. 나는 돈 주지마. 괜찮아. 너 더 배울 거 없어. 그만해. 근데 만약에 또 다음 뭐 물카트가 나왔어. 물카트 배우고 싶어. 아니면 뭐 러너카트 나왔어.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돈 내고 받는 거야. 강의 많이 받으셔요. 좀 많진 않지만 3분 정도 계십니다 지금. <laughs> 예. 멤버십 가입 이용하세요 님들. 영상 계속 받아서 드리려고 하니까 능력이에요 님들. 쓴 만큼 배워가는 거야. 3만원이면 요즘 배달 하나 값이다. 떡볶이 한번 시켜 먹는 거 참고 게임 강해지고. 내가 강해진 만큼 떡볶이 스트레스 덜 받는 거 아니야? 와, 오늘 진짜 너무 열받아서 게임이 힘들었어. 아, 이거 매운 거 먹어야겠어. 그거 한번 참고 탁 3만 파운드 멤버십 가입해가지고 좋아, 나 한번 강해져볼까? 이러고 이제 너무 강해져가지고 떡볶이를 시킬 일이 없어지는 거지. 그거 좀 불행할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멤버십 가입하지 마세요. 내가 떡볶이를 더 좋아한다. 게임 잘하는 것보다 떡볶이가 더 중요하다. 이러면 가입하지 마. <laughs> 진짜 하지 마세요. 난 떡볶이 파로 갈래. 게임 잘하는 게 뭐가 중요해. 떡볶이 사먹어. 엽떡 시켜 바로. 어? 당면 추가해. 우동사리 추가해. 그렇게 가라고. 맞잖아. 강해지고 싶으면 투자하세요. 캐릭터 얼굴이 떡볶이라고? 아, 나 근데 얘 진짜 못생겨서 얼굴 이렇게 해놓은 거야. 전에 밍이님 이거 물어보셨는데 내가 답변을 안 했더라고. 내가 그 편집하면서 봤는데 이거 내가 일부러 대가리 씌워놓은 거예요. 얘 원래 이렇게 생겼어. 이거 보고 싶냐고. <laughs> 아니라고. 나는 일부러 머리에다가 씌워놨다고. 비닐봉지 씌워놔야 얘가 못생긴 게 좀 가려질 거 아니야. 보기 싫죠. 아, 이거 뒤집어 놓게. <laughs> 턱수염이 문제다. 뒤집어 놓게. <laughs> 뒤집어 놓을게요. 아이, 꼴보기 싫어. 근데 내 캐릭터 최적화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나도 못생긴 거 타기 싫어. 나도 예쁜 거, 나도 카밀라 쓰고 싶어. 나도 이런 예쁜 애들 다 세우고 싶다고. 나도 어쩔 수 없어. 희생하는 거야. 둘 다 좋아질 순 없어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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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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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